50대 60대가 꼭 알아야 할 건강식단의 진실. 이것만 조심하세요. 나이 들수록 자주 피곤하고 자꾸 아픈 느낌 드시죠? 그 이유, 바로 식탁 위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50, 60 세대에게 맞는 식단, 지금부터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 왜 5, 60대 식단은 특별해야 할까? 중년 이후에는 몸의 근육량이 줄고 소화 기능은 약해집니다. 하지만 입맛은 그대로라 예전처럼 먹다 보면 체중은 늘고 건강은 무너질 수 있죠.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시니어 맞춤 식단입니다. 맛있고 든든하면서도 몸에 무리를 주지 않는 식단이죠. 최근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건강 식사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바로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과 섬유질을 늘리는 것입니다. 현미, 잡곡, 채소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재료를 먼저 먹고 두부나 생선 같은 양질의 단백질로 근육을 보완해줘야 합니다. 소금과 설탕은 줄이고 자연 그대로의 맛을 살리는 게 중요하죠. 2부 건강식품, 정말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 홍삼, 도라지즙, 마늘즙 건강에 좋다고 매일 챙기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다는 것도 지나치면 문제가 됩니다. 간과 신장은 생각보다 예민한 기관입니다. 건강즙이나 보조제도 몸 상태에 맞게 꼭 필요한 경우에만 적정량을 섭취해야 하죠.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없는 상태에서 여러 가지 건강식품을 함께 복용하면 오히려 간 수치가 오르거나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을 챙긴다는 마음은 좋지만 많이 먹으면 더 좋다는 생각은 오늘부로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3부 외식과 배달음식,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요즘은 외식이나 배달음식이 일상이 되었죠. 바쁜 일상 속에서 편리하고 맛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음식들은 대부분 짜고 달고 기름집니다. 국물 요리는 나트륨이 많고 튀김이나 볶음류는 포화지방이 많아 혈관 건강에 좋지 않죠. 소스가 많이 들어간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식이섬유가 부족해 포만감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외식이나 배달을 무조건 피하라는 건 아닙니다. 조절하고 선택하는 기준만 바꾸면 됩니다. 예를 들어 국물은 적게 먹고 밥은 반만. 튀김 대신 찜 요리나 구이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건강한 식사가 됩니다. 4부 시니어를 위한 하루 식단 추천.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엔 따뜻한 현미죽 한 공기, 삶은 달걀 하나와 바나나 반 개, 속을 편하게 해주는 보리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점심은 잡곡밥 반 공기에 고등어구이 또는 닭가슴살, 시금치나 콩나물 같은 나물 두 가지, 국은 짜지 않게 끓인 된장국이면 완벽한 한 끼입니다. 저녁은 최대한 가볍게 찐 고구마 하나, 두부 넣은 미역국, 양상추 샐러드에 들기름 한 스푼이면 부담 없는 마무리가 됩니다. 이런 식단은 혈당의 급상승을 막아주고 소화기관의 부담을 줄이며 무엇보다 하루 에너지를 균형 있게 유지시켜줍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 한 끼를 바꾸는 순간 몸은 바로 반응하기 시작하죠. 외식도 배달도 괜찮습니다. 단지 내 몸에 맞는 식사법을 알고 실천하느냐가 다를 뿐입니다. 50대 이후의 삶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고 싶으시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식단을 바꿔보세요. 브라보 액티브시니어 라이프와 함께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의 10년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